우리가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다가 영화가 좀 지루하다고 해서 그 영화관 밖으로 나가버리진 않죠. 하지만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보고 있는 상황이라면 완전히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오늘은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극작에 관해서 특강을 좀 할 예정인데요. 기본적으로는 이야기의 배경을 설정하고 매력적인 인물들을 구축하고 그 인물 간의 관계를 설정하고 이야기의 플롯을 구성하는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릴 생각이고요. 그런데 이런 뭐랄까요, 전통적이라고 할까요, 그런 극작 방식이 요즘 시대 우리가 영화관이나 극장에 가서 긴 컨텐츠를 즐기는 것도 있지만 집에서 혹은 휴대폰을 통해서 간편하게 이 콘텐츠를 즐기는 시대에는 극작의 방식도 좀 많이 달라져야 되거든요. 코로나 이후의 시대라고 할까, 혹은 저는 나름대로 이제 탈서사의 시대다 이렇게 이름을 붙이기도 했는데, 요즘 시대에는 어떤 방식으로 이야기를 써야 하는가에 대해서 함께 좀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Hi hi. Say hi.
그래서 핵심은 시대가 달라졌기 때문에 이야기를 쓰는 방식도 달라져야 하는 것이고, 우리가 어떤 매체, 어떤 플랫폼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글쓰기의 구조도 많이 달라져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고요. 이야기만큼이나 구성이 중요하다. 매체에 맞는 구성을 고민하지 않으면은 이야기가 매력을 가지기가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함께 좀 나누었습니다. 저도 계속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 나갈 예정이고요. 오늘 함께 강의에 참여하셨던 분들 부디 도움이 되시고 좋은 이야기들로 관객들 또 시청자들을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잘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laughs>
인정.
난 잘하고 있어.
인정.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완전히 다른 전공이다 보니까 처음 듣는 얘기도 있었고, 그리고 평소에 생각했던 부분들이 좀 맞아떨어지는 부분도 있어서 되게 재밌게 들었고, 저도 이야기를 써보고 싶다라는 그런 욕망이 피어오르는 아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대본이 얼마나 많은 일이 들어가고 또 고민 끝에 나오는 건지 오늘 좀 알게 돼서 되게 즐거웠고, 글 쓰는 게 생각보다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강의 감사드립니다.
이 영업 비밀을 <laughs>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올해는 저의 창작을 만들어서 뭔가 쇼케이스하는 게 목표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가 사실 너무 막연하잖아요. 그러한 길라잡이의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